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, 벤치프레스, 그리고 스쿼트를 마지막에 자세 연습을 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어, 데드리프트도 잘했고 벤치프레스도 잘했는데 마지막에 스쿼트를 할 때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말했듯이 자세 연습을 했고 또 약간 다른 느낌으로 가져가려고 어, 다른 느낌으로 연습을 해봤습니다. 어떤 느낌이냐면 결국에는 후면을 좀 더 잘 쓰면서 앉으려고 했는데 역시나 어느 한 부위를 더 쓰려고 하니까 어, 허리를 어, 실수로 삐고 말았습니다. 또 제가 운동을 가르치고 있는 입장이고 어, 이렇게 운동하다 다쳤다는 게 정말 창피한 일이지만 역시 어, 어느 한 부위를 더 쓰는 자세는 옳은 자세가 아닙니다. 물론 제가 앞다리를 안 쓴 건 아니지만 그래도 후면을 더 활성화시키려고 했는데 어, 제가 저도 모르게 약간 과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. 현재 허리가 좀 불편하고 어, 움직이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그러니까 한 육 개월 전에 허리를 삐고 나서 어떻게 재활했는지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것과 같은 방법으로 허리를 다시 회복할 계획입니다. 제 예상은 한 이 주 정도는 조심해서 훈련을 해야 될 것 같고 어, 벤치프레스를 진행할 때는 뭐 핏업으로 하고 오버헤드 프레스도 약간 몸통을 더 중립 잡고 그리고 스쿼트 데드리프트는 허리에 부담이 좀 덜 되는 선에서 데드리프트는 거의 매일 들어가고 그리고 스쿼트도 좀 더 가볍게 순환하는 식으로 할 예정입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많이 다쳐보니까 어떤 식으로 했을 때 다치는지가 거의 모든 방법으로 전 다 다쳐본 것 같습니다. 운동하다가도 다쳐보고 뭐 뒤로 앉다가도 다쳐보고 그리고 허리를 뭐 삐끗해서도 다쳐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도 많이 다쳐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더 허리에 부담되는지 이런 데이터도 더 많이 쌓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스쿼트는 제가 기존에 하던 스타일이 확실히 저같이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, 어, 그리고, 어, 허리가 아팠을 때 어떻게 회복되는지 이런 것도 점점 더 확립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다치지 마시고, 근데, 어, 저는 항상 어딘가를 다치고 나서 깨닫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자세도 더 깨닫게 되고, 그래서 항상 부상이 스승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어, 이제 앞으로는 스승님을 안 만났으면, 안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, 어, 허리가 이렇게 아프면은 가만히 쉬고 싶은데 오늘 저는 다치고 나서도 거의 계속 움직였습니다. 일부러 움직인 것도 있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움직인 것도 있는데 확실히 움직일 때가 훨씬 더 허리가 잘 풀리고 그리고 자주 움직이는 사람이 허리가 더 빨리 회복이 됩니다.
제 회원분들 중에서도 허리를 삔 다음에 어, 일이 바빠서 막 산도 돌아다니시고 이런 분이 있는데, 오히려 그렇게 힘들게 겨우겨우 막 돌아다니고 나서 그 다음 날이 가장 개운해졌다고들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허리 같은 데를 삐었다고 한다면은 어, 일단 너무 겁먹지 마시고 몸통을 잘 잡고 어, 배를 잘 잡은 상태에서 일상생활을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. 가만히 누워서 소파에 있으면은 허리가 더 뭉치게 됩니다. 아마 저는 어, 내일 아침이 가장 허리가 불편할 텐데, 저는 아마 내일 아침 새벽에도 어, 아마 걷기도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도 저는 아마 새벽에 훈련을 하러 어, 체육관에 갈 것 같습니다. 물론 굉장히 조심히 몸을 많이 풀겠지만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처럼 어, 부상을 입지 마시고 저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안 다치는지 어, 깨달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